학생의 변화와 성장을 돕는 수업 디자인 1차시 수업 지도안입니다. 학습 목표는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를 알고 별이 진화하며 다양한 원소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설명할 수 있다가 되겠습니다. 수업 방법은 거꾸로 수업, 협동학습이 되겠습니다. 먼저 도입에서 모둠이 이제 구성을 하고요. 4인 1모둠으로 6개 모둠입니다. 디딤 영상 시청을 했는지 아이들에게 손을 들어서 봤으면 손을 들어봐라 이렇게 확인 정도 하고 어느 정도 봤는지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어깨짝 활동을 하는데, 어깨짝 활동은 이제 전시학습 내용을 확인하는 용도로 합니다. 전시학습 내용은 스펙트럼을 관찰하여 알아낸 우주의 분포 수업을 했었는데, 어깨짝은 모둠이 이렇게 있으면 서로 아이들이 마주보고 이렇게 있습니다. 마주보고 이렇게 앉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깨짝은 요 두 친구, 요 친구랑 요 친구, 어깨가 부딪히는 요 두 친구끼리 어깨짝이 되는 거죠. 그럼 이 친구와 이 친구, 요 두 친구와 이 친구와 이 친구, 요 두 친구가 서로 전 시간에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이 친구가 먼저 이 친구한테 설명을 해주고, 그 다음 이 친구가 이 친구한테 설명하는, 그런 식으로 하는 활동입니다. 그 활동이 끝나면 꼼꼼히 이 네 명의 아이들 중에 꼼꼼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친구가 꼼꼼이다, 꼼꼼이다 라고 하면 제가 나오라고 하죠. 그러면 이 아이들이 나와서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는 뭐고 학습 활동은 뭐다 라고 안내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꼼꼼이가 모둠에 돌아가서 이번 시간에 학습 목표는 뭐고 어떻게 어떻게 해야 해 라고 이제 모둠 친구들한테 알려줍니다. 꼼꼼이를 통해서 학습지와 활동지도 나누어줍니다. 학습지는 학습지입니다. 빈칸 학습지인데요. 지구와 생명체를 구성하는 원소라고 해서 여기 성취 기준과 학습 목표가 제시되어 있고, 교과서에 나와 있는 해보기 활동 여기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시간에 주된 내용인 별의 진화와 원소의 생성, 1번에 이제 별의 탄생, 2번에 철보다 가벼운 원소의 생성, 3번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의 생성, 4번에 태양계와 지구의 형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확인하기 문제 세 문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된 거는 이제 답인데요. 요거는 아이들 학습지는 제공되지 않고 아이들이 요 빈칸을 모둠원들하고 같이 토의하면서 채웁니다. 모든 학생들이 여기 다 빨간색으로 적혀 있는 부분은 아이들하고 같이 토의해서 채우거나 저희 선생님한테 질문하거나 아니면 교과서 찾아봐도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고 그렇게 해서 모둠 토의, 학습지 문제 해결 하는 겁니다. 그럼 선생님은 이제 모둠 순회하면서 질문을 해결해주고 또 아이들이 잘 하고 있는지 또 잘못하고 있으면 거기다 피드백 해주면 되는 거죠. 활동 확인, 질문 해결하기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하는 거는 다 해요. 빈칸 채우고 다 하는데 둘가구 둘남기 활동지를 작성을 합니다. 요게 이제 둘가구 둘남기 활동지인데 여기 정리하는 요 빈 여기에 이제 정리하는 내용들이 다릅니다. 1, 2, 3 모둠은 요 빈칸 학습지에 요 별의 탄생과 철보다 가벼운 원소의 생성 요 두 개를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에 4, 5, 6 모둠은 요 빈칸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의 생성과 태양계와 지구의 형성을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내용을 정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1, 2, 3 모둠은 별의 탄생과 철보다 가벼운 원소, 4, 5, 6 모둠은 철보다 무거운 원소와 태양계 지구의 형성, 그렇게 이제 정리를 하고 여기 아바타와 지킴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꼼꼼이 역할도 있고 아바타도 있고 지킴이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알림이라는 역할도 있어요. 예, 모둠원의 이제 역할이 이게 네 가지가 있는데, 꼼꼼이는 이제 수업 자료 이런 거 안내, 뭐 학습지 챙기고 이런 거 하고, 아바타는 선생님의 분신 역할을 합니다. 모둠의 교사 역할도 하고 모르는 거 알려주는 역할도 하고, 그다음에 지킴이는 모둠을 말 그대로 지키는 거죠. 수업과 관련 없는 잡담이나 이런 걸 안 하게 하고, 또 잘하는 친구가 있으면 격려하고 칭찬해주고, 알림이는 디딤 영상이 이제 올라오면 친구들에게, 모둠 친구들에게 보라고 하고 봤는지 이제 물어보고 잘 보도록 독려해주는 역할, 그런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둘가구 둘남기 활동지에 이제 각 1, 2, 3 모둠하고 4, 6 모둠이 나눠서 이렇게 정리를 하잖아요. 그러면 정리하는데 어떤 특정한 규칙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제 대부분 아이들은 이제 학습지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요약 정리하는 식으로 정리를 해서 친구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또 뭐 특이한 애들은 이렇게 마인드맵을 그리는 아이들도 있었고, 그 단어, 핵심 단어 몇 개만 툭툭툭툭 적어 놓고 그거 가지고 이제 설명하는 친구도 있고, 뭐 하여튼 뭐 초기에는 뭐 대본 이렇게 친구한테 말할 대본을 이렇게 적는 친구도 있긴 있었는데, 시간이 가면 이제 그런 아이들은 이제 자꾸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친구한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내가 정리한 내용을 가르쳐. 그리고 아이들한테 또 주문하는 게 되도록이면 안 보고 설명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라고 이제 얘기해 줍니다. 그러면 이제 둘 가고 둘 남기 활동을 하는데 1회차에서는 1, 2, 3 모둠끼리 이렇게 돌고 4, 5, 6 모둠끼리 돕니다. 그러면 1, 2, 3은 같은 내용이니까 같은 내용을 갖고 있는 친구들끼리 두 명이 가고 두 명이 오고 이렇게 해서 가르쳐주고 배우고, 4, 6도 마찬가지죠. 근데 두 번째 갈 때는 요거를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첫 번째 이제 학습지 활동할 때 서로 이제 화살표가 막 이렇게 어지럽게 돼 있잖아요. 서로 가르쳐주고 알려주고 뭐 답이 뭐다 뭐다 이렇게 해주는 거고, 첫 번째 둘 가고 둘 남기 할 때는 요게 이제 1번, 2번이고 요 1, 2, 3 모둠이 요게 4, 5, 6 모둠이 3번, 4번 내용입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두 명이 <clears throat> 1모둠에 두 명이 1모둠에 여기 있던 두 명이 이렇게 갔죠. 여기 갔어요. 여기 있는 2모둠은 이렇게 이렇게 갔고 3모둠에 여기 두 명은 이렇게 오는 거죠. 그래서 1대1로 서로 가르쳐주고 배웁니다. 4, 5, 6 모둠도 마찬가지로 4는 5, 5는 6, 6은 4 이렇게 가서 1대1로 가르쳐주고 배웁니다. 예, 요게 이제 첫 번째 활동이고, 그다음 두 번째 요 1, 2, 3 모둠은 1번, 2번 내용이니까 <clears throat> 4, 5, 6 모둠은 3번, 4번 내용이니까 서로 다르잖아요. 그러면 1모둠과 4모둠이 서로 둘 가고 둘 남기, 2, 5 모둠이 둘 가고 둘 남기, 3, 6 모둠이 서로 둘 가고 둘 남기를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 갖는 이동행, 자, 1모둠 두 명이 갔어요. 2모둠은 갖고 갔어. 그래서 1대1로 서로서로 가르쳐주고 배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자기 모둠으로 돌아오죠. 자기 모둠으로 돌아오면 만약에 시간이 좀 남는다 그러면 바로 어깨짱 활동을 하고요. 시간이 좀 부족하면 다음 시간에 전시학습 활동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도는 다시 돌아와서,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둘 가고 둘 넘기 활동이 끝이 나는 겁니다. 이제 선생님은 이제 모둠 활동 이 진행 상황을 관찰하고 또 아이들이 또 중간중간 계속 질문을 하거든요. 네, 질문을 해결해주고 또 피드백 해주고 뭐 이제 활동 중에 중학교인 경우에는 중학생 같은 경우에 좀 딴짓하는 학생들도 있고 그런 학생이 좀 관찰되는데 고등학교에는 좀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상황에 맞게 선생님이 이제 그런 학생들도 좀 잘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끝날 때 둘가구 둘넘기 활동지는 저는 이제 종이로 받지 않고 MS 팀즈로 제출하도록 하고요. 어깨짝 활동을 다음에 할 거니까 준비를 하라고 안내하고, 차시 학습 다음에 이제 수행평가 1차시 들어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수업이 마칩니다. 자, 1차시 수업 지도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감사합니다.